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연약할 때에 그리고 경건하지 않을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확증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구원할 힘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그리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선행이 있을 때에, 회개했을 때에, 의로워졌을 때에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이 뭐겠습니까? 나를 위해 죽는 사랑 아니겠습니까? 나를 위해 죽는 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죄인이었던, 경건하지 않는, 아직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세상의 사랑과는 확연히 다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놀라운 사랑을 입었는데 그 사랑을 깨닫는 자만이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우리가 헌신하고 섬기고 드리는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덧입은 자로서의 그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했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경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구원받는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받은 자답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흘러 보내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나타낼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